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록스입니다. 자, 오늘 운빨게임 태초 모드가 나오면서 tier가 완전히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영웅이 쓰레기고 일 tier인지 바로 냉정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오늘 정말 각 모드별로 꼭 필요한 영웅들을 말씀드릴 테니 처음부터 끝까지 꼭꼭 보셔야 손해 안 봅니다. 먼저 제가 쓰레기 영웅들은 정리를 해놨어요. 잘 안 쓰는 친구들은 C tier, 뭐 쓸만은 하지만 주력 딜러로 안 쓴다는 한 B tier쯤 정리해드렸고, F tier는 아직 뭐 거의 뭐 쓰지 않는다, 그냥 투자 안 하는 게 지금은 낫다 라는 tier는 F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먼저 B tier부터 바로 가겠습니다. 자, B tier부터는 배트맨. 배트맨 요즘 진짜 안 써요. 이 친구 불멸이 나와야 여쯤 올라갈 것 같은데 아직까지 이렇게 안 쓰는 친구는 그냥 B tier로 넣어주겠습니다. 그냥 newbie, newbie분들이 쓰기 좋은 캐릭터가 아닐까 싶은데 지금 마스터쿤을 더 쓰지 배트맨은 쓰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B tier로. 자, 그리고 다음 캐릭터는 바로바로 메인. 이 친구는 어, 요즘 들어 거의 뭐 각 모드별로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요즘 이 친구보다 보스딜을 잘 넣는 불멸 캐릭터라는 게 등장했기 때문에 이 친구한테 신화석을 넣을 바에는 불멸을 하나 더 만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A tier로 바로 올라가 볼게요. 자, 콜디가 좀 떡상을 했어요. 이 친구가 태초 모드에서 stun을 넣기 아주 유용한 친구예요. 그리고 길드전에서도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그래서 중력 자탄급으로 약간 좀 떠오르지 않았나. 하지만 중력 자탄에 비빌 정도는 아니다. 자, 그리고 다음 tier는 뭐냐, 바로 S tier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와트. 오? 와트가 S tier? 싶을 수 있는데 이 친구가 십 모드에서 더 진가를 발휘합니다. 제가 금고 머니건 팔십팔인데 십 모드 팔십 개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걸 깨게 해주는 친구가 바로 이 와트라는 친구입니다. 낮은 스테이지부터 stack을 계속 쌓아가서 제 부족한 보스딜을 칠십, 팔십 라운드 때 빵 터트려주는 게 이 친구이기 때문에 hell모드에서 보스딜 부족하신 분들, 십 모드에서 보스딜 안 나오시는 분들이 와트를 써주면 아주 좋다 라는 점 때문에 S tier로 가게 되었고, 자, 그리고 다음 S tier는 누구냐? 초나입니다. 이 친구가 물리 딜러 라인 정리로 아주 딜이 우수한 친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S tier에다 놔줬고 전용 보물 무조건 필수로 뽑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S tier는 마스터쿤이죠. 마법 딜러계에 아주 든든한, 초반에 딜이 진짜 준수하게 잘 나오는 친구라서 버티기가 아주 유용한 친구예요, newbie분들이. 그래서 마스터쿤을 S tier에다 놔둬줬고요. 아, 자, 그리고 A tier에는 이제 임디가 빠졌어요. 임디가 어, 공속 넣기에 너무 좋은 서포터라서 A tier에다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서포터로 모노폴리맨.
이 친구가 떡상을 해버렸어요. 바로 태초 모드에서 그 토템을 없애는데 이 친구가 궁극기로 그 토템을 행운석으로 변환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또 유용하게 잘 쓰인다 라는 점 때문에 S tier에다 놔둬줄게요. 그리고 물론 뭐 반각이나 행운석 챙기기 아주 좋기 때문에 S tier에 올라올 충분한 가치가 있는 친구입니다. 자, 그리고 뭐 오크 주술사는 뭐 서포터로 반각 챙기기도 너무 좋기 때문에 물리딜러 뽑을 때 아주 좋은 서포터죠. 그래서 B tier에다 배치시켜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S tier는 중력자탄. 이 친구는 와, 태초 모드 와서도 너무 좋은 친구예요. 보스들의 스킬을 발동시키지 않게 만들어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진짜 헬모드부터는 꼭 필수입니다. 이 친구 안 뽑는 분들 간혹 계신데 제발 뽑아주세요. 자, 그리고 다음 우치. 이 S tier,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우치는 거의 뭐 S tier 일 등에 배치시켜도 너무 좋은 친구예요. 아무리 써봐도 태초 모드에서도 라인 정리 너무 잘합니다. 그래서 우치를 일 tier에다 매겨줬고, 그 다음 뭐 로켓츄가 빠질 수 없죠. 하지만 불멸이 나온 이후부터 이 로켓츄가 안 좋은 점이 오십 퍼센트 오버클럭, 불멸 캐릭터가 이 친구보다 훨씬 더 세요. 그래서 요즘은 이 친구를 뽑는다기보다 약간 서브 딜러로 점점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메인 딜러가 불멸이고 이 친구는 약간 서브 딜러 느낌으로 좀 뽑아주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황이다. 이 친구가 불멸 캐릭터가 나오게 된다면 아마 뭐 일황 중에 일황이지 않을까. 자, 이제 여러분 에스, S tier가 남았습니다. 과연 이제 이 불멸 캐릭터들이 어디에 들어갈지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에스에스 tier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모든 모드 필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바로 에스에스 양법사. 이 친구는 여러분, 아, 그냥 서포터 중에 일황이에요. 그냥 건들 서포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양법사는 무조건 태초 모드든 뭐 헬 모드든 많이 많이 뽑으실수록 딜이 더 많이 들어가고, 자, 그리고 다음, 자, tier가 변했습니다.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이 친구 아니지, 이 친구가 아니라 이 불멸 헤일리죠. 와, 지금 불멸 헤일리가 초반 버티기도 너무 좋고 라인 정리도 너무 좋고 완벽한 친구예요. 만들기도 제일 쉽습니다. 솔직히 불멸 캐릭터 딜러 중에 이렇게 뽑기 쉽고 딜 넣기 쉬운 친구 별로 없을 거예요. 태초 모드에 초반에 뚫기 어려우신 분들은 불멸 헤일리 하나만 뽑으시면 그나마 수월하게 밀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멸 헤일리를 에스에스 tier. 자, 그리고 우리의 신캐 원시 밤바의 tier를 정해봐야죠. 자, 원시 밤바의 tier는 어디냐면 바로바로 에스에스 tier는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애매하게 나왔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친구가 초반에 얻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전용 보물을 뽑았는데 가끔 진짜 운 좋을 때는 초반에 뽑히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후반 가서 뽑힌다는 점.
그래서 보통 십 모드나 태초 모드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빨리 버티게 해줄 딜러가 필요한데 아쉽게도 이 친구는 그런 역할은 하지 못해요. 후반 가서 세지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초반부터 이렇게 전복당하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딜러는 아니다. 그래서 애매한 겁니다. 헤일리가 오히려 보스를 빠르게 잡아주지 초반에는 이 친구가 강력한 딜이 안 나와서 아쉽게도 효율성이 떨어진다. 그래서 이 밤바의 총평을 해보자면 어, 재화가 많이 남, 남아돈다. 이제 물리 딜러 불멸 영웅도 갖고 싶고 근거리도 하나 뽑고 싶다 하시면 당연히 뽑아도 됩니다. 하지만 재화가 없으신 분들이다, 초반에 버텨줄 불멸 영웅이 필요하다 싶으면 헤일리를 먼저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티어를 정해두자면 개인적인 선호도에 따라서 저는 일단은 A tier에다 놔둬주겠습니다. 물론 딜적인 부분에서는 이런 느낌이죠. S tier죠. 에스에스 tier. 하지만 활용도 측면에서 이 친구가 없어도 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A tier 이쯤에다 둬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에스에스 tier는 누구냐? 자, 바로 킹다이안이 아닙니다. 랜슬롯입니다, 여러분. 그냥 불멸 헤일리를 뛰어넘는 일황이에요. 왜냐하면 태초 모드에서 이 랜슬롯 없이는 절대 못 깼기 때문에 이 랜슬롯이 그냥 압도적인 가치를 갖게 됐습니다. 옛날 헬모드에서도 너무 좋았고, 물론 신모드는 잘 안 써요. 잘 안 쓰지만 태초 모드는 꼭 필수가 됐다는 점. 나중에 뭐 태초 모드에 랜슬롯을 거의 못 쓰게끔 만들면 티어가 내려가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뉴비분들의 영웅이 아닐까 싶습니다. 와, 이 친구는 더 떡상을 해버렸습니다. 하지만 랜슬롯을 뽑을 때 꼭 양법사도 많이 뽑아주셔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자, 그리고 다음 이 친구가 남았죠. 이 킹다이안, 사신 다이안이 어디로 가야 하냐? 딜적인 부분에선 당연히 일 tier죠. 그냥 압도적인 군주입니다. 하지만 뽑기가 너무 어려워. 이거 말도 안 됩니다. 저는 애초에 지금 이 친구를 뽑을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요즘에. 그래서 아, 뽑는 걸 감안한다면 S tier. 딜적인 부분에서는 완전 일 등. 하지만 실용성을 생각한다면 뭐 거의 A나 S tier쯤에 배치시켜주는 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랜드 마마. 야, 이 친구 에스에스 tier 반열에 올라도 됩니다. 초반에 부족한 딜을 잘 챙겨줘요. 하지만 십 스테이지쯤에 꼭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 마마를 십 스테이지에 만들어주지 않으면 이십 스테이지 이후에 딜을 못 넣어서 임프를 못 만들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만들기가 어렵다는 점. 그래서 S tier쯤에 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초반 버티기가 아주 좋아지고 나중에 사신 다이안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또 친구기 때문에 S tier의 자리에다 놓아줄게요. 자, 오늘 이렇게 티어 정리를 마무리하면서 컨텐츠 끝내겠습니다. 오늘 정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